성별이 달라? 성별은 똑같은데?
색깔이 달라요.
아, 색이 다른. 만약에 여기 교과서에 있는 그림하고 여기 TV에 있는 그림하고 똑같다면 어떤 일이 있을까?
똑같은 사람이에요.
똑같은 사람이 이걸 만들었어요.
아, 근데 왜 다를까?
네, 그 만드는 데가 달라요. 컴퓨터로 그리는 사람. 아, 컴퓨터가 너무 기능이 발달되지 않아서.
만약에 똑같은 게 좋아요? 다른 게 좋아요?
똑같은 거요.
어?
똑같은 거요.
똑같은 게 좋다 손 들어보세요.
저희가 똑같은
그 다음 다른 게 좋다. 똑같은 게 좋다는 어린이들은 왜 똑같은 게 좋아요?
왜냐면요, 그 똑같은
편하다.
그 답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.
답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. 그 다음 다른 것이 좋다는 친구는?
정민이가 말한답니다. 이렇게 정민이.
다른 그림을 볼 수 있어서 좋다. 또
정민이가 말한 겁니다.
정민이가 말한 거라서 좋다. 또. 그래요. 고맙습니다.